출발했습니다. 지씨 트로피 경주 천칠백 미터 경주로 펼쳐집니다. 안쪽에서 이 번 업타운 위즈, 바깥쪽으로 육 번 타우루스퀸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안쪽 자리에 있는 업타운 위즈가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으로는 타우루스퀸이 이 위로 따라붙었고 일 번 컴플리트 타임과 사 번 메가드래곤이 삼, 사 위, 외곽에서 십일 번 짜릿한 자유와 팔 번 바덴바덴이 오, 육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간 그룹에는 오 번 콩코드 스포츠 그리고 육 번 타우루스퀸 등이 뒤쫓고 있습니다. 육 번 타우루스퀸 바깥쪽에서 이 위, 이제 한중간에서 구 번 매직아워와 십 번 옐로우퀸, 외곽으로 십이 번 바이킹 하트, 하위권에는 칠 번 바람의 검과 삼 번 머스탱 파워가 뒤쫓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업타운 위즈와 바깥쪽 타우루스퀸 여전히 두 마리가 반마신차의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외곽으로 메가드래곤이 삼 위까지 올라와 있고 컴플리트 타임은 안쪽 한중간에서 사 위, 여기에 팔 번 바덴바덴과 십일 번 짜릿한 자유가 오, 육 위권 뒤쫓으면서 선두그룹 여섯 마리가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업타운 위즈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여전히 타우루스퀸, 여기에 유일한 삼 세마 메가드래곤 바깥쪽 삼 위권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 눈앞에 들고 있습니다. 업타운 위즈가 순조롭게 사 코너를 먼저 선두로 통과하고 있고 이제 격차 좁혀나고 있는 바깥쪽에 타우루스퀸 조인권 기수입니다. 이제 모두 직선주로 초입, 안쪽 업타운 위즈를 위협하는 바깥쪽 타우루스 퀸입니다. 타우루스 퀸이 바깥쪽 선두 자리를 뺏어내고 있습니다. 안쪽에 이 위로 밀려있는 업타운 위즈, 그러나 마지막까지 계속되는 두 마리의 접전, 남은 거리는 백오십 미터입니다. 안쪽에 업타운 위즈냐 바깥쪽에 타우루스 퀸이냐, 두 마리의 접전에서 안쪽 다시 앞서는 업타운 위즈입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 지씨 트로피 경주의 주인공 업타운 위즈와 문세영 기수, 바깥쪽 육 번 타우루스 퀸 두 마리가 앞섰습니다.